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힙합 래퍼 시간입니다. 제법 괜찮은 글로벌 투자 생활. 글로벌 투자들 요즘 많이들 하시나요? 네, 많이들 하시기를 바라는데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힘들어 하시기도 합니다. 원달러가 급격하게 절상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원화가 1440원에서 1320원까지 급격하게 10% 넘게 절상이 되다 보니까 미국 주식이 10% 올라야지 똔똔 뭐 이런 케이스이다 보니까 최근에 해외 주식에 대해서 조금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저희가 운영을 해보니까 결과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네, 환율보다도 훨씬 더 종목들 잘 골라 놓으면 수익률이 더 들어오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게 환율을 뭐 매매하신 다음에 다시 원화로 환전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은 크게 영향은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타이밍으로 이제 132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이때 또 환전해서 미국 주식 사는 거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가운데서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해외 주식 도대체 어디에 투자했는지 1위부터 10위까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 유일한 질문인데 사실 테슬라, 네, 테슬라가 지난주에 전체 투자 금액의 순매수 금액의 49%, 1위부터 10등 사이에 49%나 됩니다. 1억 9,700만 달러. 와우. <laughs> 네. 엄청나게 큰 규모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2등은 TQQQ. 뭐, 요즘에 계속 자주 올라옵니다. 나스닥이 지금 반등이 좀 빠르게 일어나고 있죠. 지난주에 8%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3배짜리 레버리지인데 참 과감하십니다만 어쨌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그런 ETF. 그게 24.5%나 됩니다. 거의 뭐 1억 불 정도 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재밌네요. 반도체 약세, 그러니까 반도체 인버스 레버리지 3배짜리 SOXS입니다. SOXL이 아니라 오히려 하락 베팅을 하는 규모가 전체의 12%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워낙 반도체가 최근에 많이 바닥에서 올라왔죠. 사실 속셀로 보면은 6불에서 지금 12불, 13불 막 거의 100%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약간 차익 실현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반대로 속세는 지금 또 투자를 조금 늘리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valuation을 좀 구해보니까 여전히 반도체 매력은 있는데 조금 빠르게 올라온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아마 단타 위주로서 좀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걸 좀 활용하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종목은 네, 4등이 아마존이네요. 또 다른 종목들 보면은 일라이 릴리, 그리고 또 AMD, 유니티 소프트웨어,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네요. 뭐 대표적으로 어쨌든 IT나 뭐 반도체, 소프트웨어, 뭐 그다음에 바이오, 우리가 다 좋아하는 업종 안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사실 제가 유니티 올라오는 거 보고 아, 이 종목 공부 좀 해야 되나 뭐 이런 좀 생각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종목들이 매력도가 충분히 있다라고 저희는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ETF 중에서 TLT, 이건 뭐 계속 우리가 보고 있던 장기 20년 플러스 알파의 채권 투자를 하는 미국 국채죠. 예, TLT가 있고요. 그 다음에 11호는 S&P 500을 레버리지 투자하는 UPRO가 올라왔습니다. 규모 1.5% 정도밖에 안 되고요. 자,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은 반도체 ETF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성장주라든지 대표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종목별로도 참 저희보다도 더 빨리 움직이시는 <laughs> 그런 느낌도 받고 참 요즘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해외 투자를 정말로 잘 하고 계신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어떻게 보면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저도 확실히 이제 굉장히 좀 빨리 움직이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종목이 이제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게 종목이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면은 기술주 위주로 좀 그동안 많이 빠졌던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는 걸 좀 볼 수가 있고 아무래도 그동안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좀 나스닥에 대한 conviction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움직이신 것 같은데 뭐 6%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사실 3배짜리로 강하게 조금 베팅을 하신 면도 있는 것 같고 SOX, SOX, SOX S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사실 반도체가 이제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해외 주식을 많이 이제 하시는구나. 왜냐하면 이제 그냥 단순히 과거에는 양적으로 많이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많이 이제 현재 어떤 트렌드, 어떤 시황대로 좀 움직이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한국이 투자자들이 워낙 좋아하는 주식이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가 뭐 거의 250억 넘게 나왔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테슬라는 오늘 따끈따끈하게 저희가 아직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얘기를 계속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오늘 좀 얘기를 할 거고요. 근데 어쨌든 곧 투자를 하게 되면 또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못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사실 종목 하나가 올라와 있는데 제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제가 말을 못 하겠고요. 근데 정말 이거는 저희가 분석을 해서 아, 이 종목 들어가야지 했는데 들어갔는데 막 투자를 하세요. 정말 저희보다 더 열심히 그 해외 주식을 공부를 하고 계신 건지 아니면 저희가 잘 좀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서 잘 활용을 하고 계신 건지 아무튼 좀 어쨌든 해외 투자가 잘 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뿌듯한 마음은 좀 생깁니다. 자, 그러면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테슬라가 이제 사실 지금 50% 가까이 40 몇 프로 정도 되죠.
네.
연초 대비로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오늘 이제 1위로 순매수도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제 우려가 좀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뉴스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몇 가지 좀 질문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거를 좀 전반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복잡합니다. 이게 왜냐면 회사만 들여다보면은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테슬라가 지난 2021년 11월 6일이 고점이었고 바닥은 2022년 11월 8일이었으니까 <laughs> 뭐 거의 딱 1년 동안에 50% 가까이 하락하고 최근에 좀 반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정도로 변동성이 있는 이유를 좀 생각해 보시면은 네, 많은 부분이 있었죠. 근데 특히 이 일론 머스크 리스크, 예, 오너 리스크. 물론 이분은 정말 천재고 정말 성장에 있어서 어쨌든 대단한 역할을 할 것을 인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트위터 인수하면서 좀 말이 많았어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공화당 지지 발언, 예, 또 이런 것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심지어는 바이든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 저기 조사해야 된다.
별로 근데 둘이 원래 사이가 좋지 않다 보니까.
<laughs> 네, <laughs> 조사해야 된다. 네, 이 사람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한민국에 어떤 해를 미치는 사람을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죠. 예, 마찬가지로 미국에 <laughs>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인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발언까지도 나왔습니다. 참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오너 리스크인데 또 이 사람이 오너로서 정말 엄청난 성장을 만들어주고 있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상해 공장이라든지 뭐 지금 문제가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전기차 업종에 있어서의 매력도를 잔존가치 모델로 돌려봤었을 때 사실 한국 자동차들이 1위랑 3위로 올라오고요. 중간에 테슬라 2등으로 올라오는데 지금 상승이 상당히 높습니다. 100% 이상이라고 올라와요. 어쨌든 이건 펀더멘탈적으로 저희가 분석을 하는 거고요. 또 지금 뭐 베를린 공장이라든지 텍사스 공장 지금 가동률이 낮은데 엄청나게 효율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원가 절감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엄청난 효과가 내년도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배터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었을 때 테슬라는 성장을 엄청나게 하는 주식이고요. 매출 증가율과 이익 증가율이 같이 일어나는 데다가 자기 자본 이익률 ROE가 엄청 높은 회사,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종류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좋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이 트위터 인수하는 거, 그래서 overhang 이슈가 있죠. 그래서 총 얼마를 팔 건데 그 중에 얼마가 나왔고 물량이 나왔고 어느 정도 물량을 해소해야지 이제 반등을 한다. 딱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제점에 있어서는 잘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어떤 장기적인 미래에 있어서 잘못해왔나? 라고 보실 때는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예, 그래서 운용을 잘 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때에 테슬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싫으시면 한국 자동차 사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만큼 어쨌든 경쟁력이 있고 지금은 전기차 업종, 전기차 관련된 부품 업종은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을 낮춰주는 효과를 가져다주는 가장 대표적인 업종이기 때문에 이 업종은 꼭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경쟁력 있는 테슬라, 그리고 그 이외에 한국 자동차, 또 그 이외에 중국의 전기차 등등을 잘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질문이 별로 없어요. 요것만 있어서 진짜 테슬라 부분에 있어서는 꼭 한번 직접 공부해 보시고, 아, 내가 이 종목 투자할까? 해 보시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 어쨌든 꼭 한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오늘 질문 있다고 하셔가지고 좀 살펴보고 왔는데 뭐 세 가지 정도 요새 이슈 되는 것 같아요. 뭐 첫 번째는 뭐 기술이나 이런 면은 제가 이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언급해 주셨고 기술이란 사실은 다 좋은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최근 이슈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상하이 자동차에서 요번에 이제 재고가 많이 나왔다. 나쁘게 얘기하면 재고, 좋게 얘기하면 타이밍 차로 인한 갭, 수출이나 중국 본토에서 팔리는 거가 지금 그 타이밍적으로 이거 매달 집계하니까 안 맞았다라는 건데 요거를 매달로 좀 보시면은 요번에가 16,000대 재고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요게 뭐 전전전 세 달 정도만 해서 10,000대 정도? 그러니까 요게 계속 재고가 있었다가 부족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좀 이슈가 됐던 거는 16,000대면은 기존보다 너무 많았다라고 하는 게 이슈가 될 수는 있는데 또 한번 좀 좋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상해의 기가팩토리 같은 경우에 capa를 계속 증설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만들어내는 양이 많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중국 내에 계속 락다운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런 갭이 좀 발생했다.
네.
요거는 좀 향후 지켜봐야겠죠. 계속 이런 재고가 늘어나는지. 두 번째는 이제 중국 내에서 가격 또 디스카운트 한다. 요 얘기가 블로그에 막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는데 10월 달에 한번 저기 인하를 했어요.
그죠?
근데 11월 달에 또 한다는 얘기인데 아직까지는 정식적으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실제로 나온다고 하면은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이슈기는 하죠. 왜냐면 인하를 한 번 했는데도 안 된다는 얘기니까. 그런데 리비안이나 다른 차들의 이제 판매량이나 실적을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사실 수급 문제, 이제 수요 부족 문제, 요게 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트위터. 지금 트위터가 사실 테슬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닌데 지금 일론 머스크의 그 얘기 때문에 계속 있다라는 거죠.
오버해.
그렇죠. 그러니까 요것도 사실 저는 요게 이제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테슬라에 영향을 전혀 줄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으면 좋았지, 지금은 단기적으로 해고하고 이런 와중에 잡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테슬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것들, 요 세 가지 정도는 주시하고 보셔야지 단기 변동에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마케팅으로도 엄청나게 써먹을 수 있죠. 맞아요.
왜냐하면 테슬라는 정말 재밌는 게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200불 때, 지금 분할 전에 200불 때에서부터 그 투자 의견이 갈렸어요. 막 극도로 갈렸어요. 막 지금도 그 투자 목표가가 80불, 어떤 데는 400불, 완전히 차이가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라는 CEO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회사다 보니까 그런 평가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또 이제 그 매수를 하고 주주분들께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유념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종목을 좀 잘 고르는데요. 그렇지 않나요, 이사님?
네, 그럼요.
<laughs> 네. 테슬라가 네, 지금은 사야 될 타이밍이지 팔아야 될 타이밍은 아닌 것 같습니다. 노이즈가 이렇게 많을 때 파시는 거 아니고요. 네, 다들 막 장밋빛 얘기할 때 한번 좀 털어주는 거고, 변동성이 아래 위로 50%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오너 리스크가, 리스크라기보다도 오너의 말 때문에 변동성이 좀 많이 일어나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쨌든 타이밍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랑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 트위터 계정을 금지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예전부터 했는데 트위터를 사버릴 줄이야.
대단한 사람이죠.
금지할 수가 없네요, 이제.
네, 네. 금지할 수 없고요. 오히려 본인 말고 다른 사람들 얘기를 더 많이 화려하게 또 꾸밀 수도 있고, 꾸미다는 건 좀 이상하고 아무튼.
네.
네, 아무튼 앞으로 지켜보죠. 어떻게 될지.